이십오 타경 오천팔백칠십이. 북구청역푸르지오 삼십삼 평 이십사 층. 입찰기일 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감정가 오억 삼천육백만 원, 유찰가 삼억 칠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. 세대수 사백구십구 대, 총주차대수 육백칠십일 대, 총주차대수 이천이십사 년 시공사 대우건설. 본건은 대구 북구 노원동 일가 소재 원대오거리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, 오피스텔, 단독주택, 빌라, 소규모 공장, 노선상가 및 업무용 건물, 관공서, 공공기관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용이하며 삼 호선 북구청역 사백사십칠 미터, 삼 호선 원대역 사백사십구 미터에 위치하며 인근에 시내버스 승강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수단의 이용사정도 무난합니다. 전입세대 확인 결과 목적물 주소지에 주민등록상 전입자가 없습니다. 원대오거리 인근에 위치합니다. 이십칠 층 중 이십사 층 남동향. 방 네 개, 욕실 두 개. 최근 실거래가 오억 오천오백칠십만 원. 네이버 최저가 오억입니다. 네이버 최저가 공일공 구오오팔 이오구칠.